안녕하세요, 포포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제 초콜릿 믹스를 만들어 볼 건데, 제가 그 불다님 연유 초콜릿 영상을 보고 연유를 샀다가 그냥 연유를 사려고 하다가 그냥 이게 있어서 이걸 샀고, 저는 롯데마트에서 구입을 했어요. 어, 그 이천구백 원인가 삼천구백 원에 구입을 했던 것으로 기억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크기는 손바닥만 하고요. 이렇게 그냥 생초콜릿, 생초콜릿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뜯어볼게요. 아, 진짜 불다님 그 연유 초콜릿 영상 잘 봐가지고 이렇게 재밌어 보여서 저도 연유를 샀다가 그냥 그 코코아 파우더가 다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거 있는 걸로 샀고, 어, 구성품은 이렇게 초콜릿 믹스 백오십 그램과 코코아 파우더 들어있는 건가? 코코아 파우더 십 그램, 그리고 그냥 이런, 어, 이런 숟가락. 음, 제가 이게 얼굴이 비칠 것 같아서, 어, 그리고 그냥 이런 사기 그릇, 도자기 그릇. 아, 절대 스텐 그릇이나 스텐 그릇, 플라스틱 용기만 빼시고 다 하시면 돼요. 금속 제품이랑 플라스틱 빼시고 유리도 가능하고 도자기 그릇 가능해요. 전 이거 사기 그릇, 도자기 그릇이고 손도 씻고 왔어요. 어, 우선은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어, 이거 초콜릿 믹스를 넣어줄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잘라주시고, 오, 뭐지 이거? 아, 맞다. 이게 그 생크림 분말. 이거 안에 있는 이 초코칩들이 이게 녹아서 하나만 먹어볼게요. 이 초코칩 하나 먹어볼게요. 그냥 초코칩만. 이 분말을, 어, 맛있다. 되게 다크해요. 생크림 분말이랑 다크 초콜릿인 것 같고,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안 흘리게 조심조심. 비늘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다 부었고, 자, 이렇게 큰 그릇에다가, 그리고 이거 우유 사십 밀리리터, 이거 제가 어, 눈금이 여기 있거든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어, 이백 밀리리터 뭐 이렇게 등등등 써져 있어요. 그래서 그 우유 사십 밀리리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사십 밀리리터. <clears throat> 어, 잠시만요. 여기다가 우유 사십 밀리리터를 이렇게 부어줄게요. 이렇게 다 부어주었고요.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 초콜릿 분말, 아니 이거 흰 색깔 분말이 보이지 않도록 이거를 저어주세요. 오, 냄새. 이게 생크림 분말인가? 아닌가? 잘 모르겠는데. 으! 근데 이게 섞이려나? 처음엔 안 섞일 줄 알았는데 잘 섞였고, 이거 하얀 색깔 분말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이렇게 삼십 초간 숟가락 또는 주걱으로 섞어주라고 하네요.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어쨌든 이거 되게 지금 진짜 생크림 같아요. 냄새는 쿠잉클 냄새? 으, 묻었다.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 전자레인지에 약 일 분 후, 아, 약 일 분 정도 녹이고 오겠습니다. 그냥 뭐, 음, 그냥 일 분 정도. 네, 일 분 정도? 그냥 칠백 메가, 아니, 메가, 메가, 칠백 와트가 됐건 뭐, 뭐가 됐건 그냥 일 분간 돌려주고 올게요. 자, 이렇게 녹였고요. 아직, 어, 섞으진 않는데 막 뜨겁진 않아요. 그냥 살짝 따뜻? 따뜻하고 이거를 다크 초코, 어, 뭐지? 다크 초콜릿이 이제 될 때까지, 진한 초콜릿 색깔이 될 때까지 이렇게 저어주래요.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가 안 섞일 것 같은데. 아니구나. 처음에 이렇게 살짝 안 섞이는, 것 같다 싶으시지만 이게 계속 하시다 보면 섞여요. 이게 처음에 만약에 돌리시게 되면 무슨 얇은 막 같은 게 생기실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게 생크림이어서 유제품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거라서 그냥 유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얇은 막이 생기시는 거니까 그건 그냥 안심하시고 드셔도 돼요. 자, 이렇게 점점 색상이 이렇게 코코아색 같은 걸로 변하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섞으시면은 살짝 뿔이 생기죠. 살짝 누텔라 같기도 하고. 제가 한번 이걸 조금 먹어볼게요. 이거는 그냥 수저? 아, 먹어도 되겠죠? 먹어볼게요. 음, 이거 그냥 맛이 에이비씨 초콜릿 맛? 그런 <laughs> 맛이 나는데, 여기서 이렇게 다 녹이셨으면 음, 그냥 이런 쟁반에다가 랩을 이렇게 깔으시고 랩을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사실 그 토스트 계란 후라이 할 때 쓰는 건데 오늘은 이 파베 초콜릿을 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랩 깔으시고 위에 올려놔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아, 이거 참고로 이거 빨아먹은 거 아니에요. 아까 숟가락 했던 거, 했던 거고 <laughs> 이걸로 먹었, 아까 이 숟가락으로 먹었던 거. 그 위에다가 이거 사이즈가 십이 곱하기 십이 센티미터. 십이 곱하기 십이 센티미터고 없으신 분들은 에이포 용지로 만드신 다음에 에이포 용지로 이렇게 입체적이게 만드신 다음에 그 위에다가 랩을 깔으셔도 돼요. 아니면 유산, 유산지로 만드셔도 괜찮고, 이거를 이렇게 부어주세요. 제가 그 초콜릿은 많이 만들어봐도 초콜릿 이거 믹스로는 처음인데, 으, 제가 이게 사이즈가 십이 곱하기 십이가 아니거든요. 그냥 비슷하기만 한 거.
이렇게 부어주고 올게요. 이게 좋은 점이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이게 좀 작아가지고 다 안 들어갈 텐데 이게 아직 조금 남아있어서. 그리고 탁탁탁 쳐주시면 돼요. 이거 맛은 그냥 간하시고 이렇게 다 긁었어요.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아니 냉동고에 한 시간 반 정도 굳혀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잘라셔서 코코아 파우더 묻히시면 돼요. 저는 어, 이 탄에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